맨몸으로 벗고요. 예, 맨몸으로 그냥 들어가서 딱 눕자마자 일, 이, 삼, 삼 초만 딱 지나면 손발이 따뜻해지면서 몸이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몸이, 몸이 이렇게 막 따뜻하면서 너무 안정감 있는 그런 온도로 몸이 바뀌는 걸 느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쓰고 나서 단 한 번도 온수매트를 쓴 적이 없고요. 저희 엄마는 따로 주무시는데 저희 엄마도 항상 온수매트가 없으면 잠을 못 주무셨어요. 근데 이게 온수매트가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런 전열기구가. 그래서 빼고 저희 어머니도 칠십오 세거든요. 근데 저희 엄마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너무 쑤시고 아프셨어요. 그래서 왜 이렇게 몸뚱아리가 아프니 맨날 이러셨거든요. 근데 주무시고 나서 아침에 몸이 굉장히 가벼우셔서 저희 집이 지금 온수매트를 다 안 써요. 근데 온수매트 쓰면 사실은 전기요금도 나가잖아요. 그리고 어쨌든 물이 흘러도 전열기구를 쓰는 거기 때문에 사실 안 좋거든요. 근데 그 온수매트를 안 쓰니까 너무 좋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 놀라운 거는 밤에 그렇게 자연스럽게 내가 체온이 맞춰지니까 낮에 다닐 때에도 추위를 덜 타요. 그러니까 저녁에 그렇게 춥게 자는데 전열기구로 이렇게 온도를 인위적으로 맞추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굉장히 더 춥고 나오면 더 추웠거든요. 근데 지금은 밤에 내 몸이 스스로 온도를 조절하니까 낮에도 손발이 따뜻해요. 제가 손발이 얼음이 이렇게 달려있는 것처럼 되게 추웠거든요. 손, 수족냉증이 너무 심했거든요. 그래서 안 해본 게 없어요. 저는 건강기능식품을 십 년 동안 사업을 했거든요. 그래서 몸에 좋은 건 안 먹어본 게 없어요. 그런데 지금 건강기능식품 다 안 먹거든요. 근데 손발이 그 어떤 때보다 너무 따뜻해지고요. 피부도 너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제가 피부가 좋아져서 어느 분이 제 얼굴을 보고 렌탈을 하신 분이 있어요. 예, 그만큼 여자들은 잠만 잘 자도 피부가 예뻐지거든요. 그래서 이게 건강해지죠. 몸도 따뜻해지죠. 그래서 정말 많은 것들을 느끼고 있는데 앞으로 아마 더 많은 체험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